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어, 식품안전기사 이십오 년 삼 회 실기에 대한 총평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어, 식품기사가 식품안전기사로 개편이 되고 나서 일 회, 이 회, 삼 회 시험이 있었는데요. 어, 그간에 이제 삼 회차까지의 시험의 난이도를 보자면 일 회차는 어, 생각보다 굉장히 쉬웠다라는 평이었고, 그리고 합격률도 사십 퍼센트 정도로서 어, 상당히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회차에는 일 회차보다는 시험의 난이도가 조금 올라가긴 했지만 그래도 볼만했다라는 정도 수준이었고, 어, 합격률도 생각보다는 높았습니다. 어, 하지만 마지막 시험인 삼 회 시험은 굉장히 난이도가 높았고, 그리고 기존에 어, 그 기출문제에서 나온 것들은 거의 어, 없다라고 그런 생각을 많이 하셨을 테고요. 새로운 문제들이 너무나 많이 나왔기 때문에 어, 공부를 어느 정도 하신 분들이었어도 어, 굉장히 당황스러웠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어, 그래서 어, 이번 이제 삼 회 어, 시험의 총평 강의를 보시고 어, 이십육 년에 일 회부터 해서 실기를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좀 감을 잡으시는 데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어, 식품 안전기사의 실기 과목은 식품 안전관리 실무라고 하는 한 가지 과목으로 되어 있고, 그 내용을 보시면은 이제 주요 항목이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나와 있는 것이 해썹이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이 굉장히 강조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품 개발과 생산관리, 품질관리, 안전관리 이렇게 다섯 가지 주요 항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그 다음 검정 방법은 서술형의 필답형이고요. 그다음 문제수는 이십 문제, 총 시험 시간은 두 시간 삼십 분이었습니다. 어, 요거는 기본적인 내용이고, 어, 변함이 없을 거고요. 어, 이 실기 삼 회의 출제 경향 분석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풀-, 출제 비중, 문제수를 먼저 보시면, 자, 해썹은 일 회, 이 회보다는 어, 문제수가 좀 적었습니다. 고시에서 그대로 나온 문제가 한 문제 있었고요. 그다음 실무형의 문제가 한 문제가 있었어요. 자, 그 다음에 식품화학의 세 문제가 있었고, 이번에는 이제 품질관리에서 시험법 관련된 문제가 굉장히 어, 많았습니다. 시험법 관련된 게 아홉 문제가 있었고, 그 다음 식품 가공공장공학의 두 문제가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안전관리 부분에서는 법규 문제가 네 문제가 있었어요. 자, 출제 경향을 보시면은 신유형이, 그러니까 기존에 출제되지 않은 새로운 문제들이 열네 문제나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십 문제 중에 열네 문제니까 굉장히 많은 양을 차지하죠. 그래서 일 번부터 쭉, 아, 일 번도 모르겠고 이 번도 모르겠고, 아, 정말 처음 보는 거다라고 굉장히 당황스러워 하신 분들이 많으셨다고 하셨는데, 자, 요거를 들여다보면 신유형 유형 문제 중에서 어, 기존의 식품기사와 식품안전기사의 그 필기 기출문제가 네 문제가 있었어요. 네, 거의 그대로 출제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어, 해커스 이론에서 어, 교재와 그리고 강의에서 학습했던 문제가 또 일곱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로 봤을 때 어, 향후에 이제 공부할 때는 그간의 실기 기출만 공부해서는 안 되겠고 어, 필기를 준비할 때부터 좀 체계적으로 학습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이론까지 같이 학습을 해야 되겠다라는 것을 이번 시험을 통해서 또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계산 문제는 세 문제가 출제되었는데 이거는 기존 기출 문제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수준에서 나왔고요. 그래서 어쨌든 전반적으로 봤을 때에 어, 수험생들이 느끼는 난이도는 어, 꽤 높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출제 경향을 보셨고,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 어떤 어, 문제가 출제되었는지 그리고 그에 대한 올바른 그 모범 답안, 정답은 무엇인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첫 번째 문제는 유지산화의 어떤 품질 지표와 관련된 문제인데요. 유지산화했을 때의 품질 지표하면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하는 거, 어, 산가와 과산화물가를 생각을 하시고, 그다음에 그거는 아마 어, 학습을 하셨을 거예요. 기존에 또 출제되었던 문제이기 때문에 어, 그거는 학습하셨을 텐데, 자, 요거는 어, 처음 본다, 생소하다라고 아마 많이 느끼셨을 겁니다. 자, 유지산화 시에 생성되는 카보닐 화합물 중에서 말론알데하이드가 이 thiobarbituric acid, 예, 티비에이라고 하는데 요것과 반응을 했을 때에 붉은색의 화합물이 생기거든요. 어, 요것의, 어, 요것의 측정량을 가지고 이제 정량을 하는 건데, 이제 요것의 방법이 무엇인지, 그 다음에 그 목적을 쓰시오라고 했어요. 어, 정답은 티비에이가이고 이 목적은 유지의 산패도를 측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굉장히 간단한데 기존의 기출을 보자면 자, 어, 티비에이가에 대해서 무엇인지 쓰시오라는 문제는 어, 한 두 번 정도 출제가 된 적이 있는데요. 이제 거꾸로 이 원리에 대해서, 분석 원리에 대해서 주어지고 이것의 시험법의 어, 이 명칭과 목적을 쓰라고 하는 거는 약간 응용된 문제라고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어, 티비에이가라고 하는 걸 정의를 보시면은 어, 보통 식용유지 일 킬로그램의 유지 중에 함유되어 있는 말론알데하이드의 몰수라고 정의되어 있고, 이것은 앞서서 우리가 문제에서 보았던 것처럼 이렇게 붉은색의 착색물질이 형성이 되는데 이것으로 어, 붉은색 물질이 얼마나 생성이 되었는지에 따라서 이제 정량을 하는 방법입니다. 어, 산가 그리고 과산화물가는 과산화물가 같은 경우는 이제 지방산화가 진행되는 중간 생성 물질로서 산화가 오래 진행되게 되면은 오히려 감소하는 경향이 있지만 티비에이가 같은 경우는 계속 증가하는 그런 특징이 있다는 것도 같이 알아두시면은 또 다른 응용 문제를 푸시는데도 또 도움이 되겠죠.
자, 그 다음은 두 번째. 자, 이 문제도 미맹 테스트에 사용되는 물질. 네, 요것도 굉장히 생소하다라고 느끼셨을 텐데, 요거는 예전에 이제 영양사 시험 문제로 출제되었던 문제입니다. 네, 그래서 어, 관능평가 그리고 미맹 테스트에 대해서 공부하시지 않으신 분들은 이걸 전혀 쓰실 수 없으셨을 거고, 보통 이제 관능평가를 실시하려 하기 전에 어, 어, 그 평가에 참여하는 여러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어떤 그 미각에 이상이 있는 사람들은 관능평가에 또 그 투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미맹자를, 미맹자를 가려내기 위해서 어, 사용되는 음, 미맹 판정 물질이 이 피티씨라고 하는 물질입니다. 그래서 미맹 테스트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면, 자, 이 피티씨라는 물질을 사용을 하는데, 미맹을, 미맹이라고 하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보통 후천적인 이유보다는 이제 유전적인 이유로서 미맹이 되고요. 어, 이 피티씨 영 점 일삼 퍼센트 수용액에 이 쓴맛을 가지는 이 물질의 농도에서 쓴맛을 느끼지 못하는, 음, 그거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미맹 테스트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미맹을 가려내기도 하고, 그리고 관능 검사에서는 특히나 이제 그 감수성이 굉장히 어, 좋은 그런 패널을 또 선발하기도 하죠. 어, 그런 용도로서도 활용을 합니다. 자, 다음은 세 번째, 어, 식품 안전성 검사에서 에임스 테스트라고 하는 용어가 나왔는데, 나 요것도 너무 생소하다라고 하시지만, 어, 이게, 어, 필기 시험에서 출제된 적이 있었어요. 자, 요 에임스 테스트라고 하는 것에 어떤 사용하는 뭐 미생물이라든지 제한 물질, 검사 목적 이런 것들이 이미, 어, 필기 기출에서 출제가 됐었습니다. 자, 에임스 테스트가 어디에서 언급이 되냐 하면, 자, 어, 식품을 어떤 안전성 검사, 보통 안전성 평가, 뭐 독성 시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안전성 평가에서 하는, 어, 시험 방법에 우리가 그 이론에서도 배웠지만 일반 독성 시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수 독성 시험이 있어요. 그런데 일반 독성 시험은 이제 우리가 배웠지만, 예, 이론에서 배웠지만, 어, 일반 독성 시험에서는 뭐 만성 독성, 급성 독성, 어, 그 다음에 아급성 독성, 이제 크게 이렇게 분류가 되고, 그 다음에 특수 독성 시험에서는 뭐 발암성 시험이라든지 유전 독성, 발생 독성, 생식 독성 이런 것들을 보거든요. 근데 그 특수 독성 중에 하나인 유전 독성을 볼 때에 이 안전성 검사에서 에임스 테스트를 사용을 합니다. 예, 그래서 그때에 이용되는 미생물은 살모넬라 변이주를 이용을 하고요. 어, 히스티딘 영양 요구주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살모넬라 변이주 같은 경우는 히스티딘이 있, 있는 환경에서만 잘 자랄 수 있는, 네, 그런 특징을 보입니다. 그래서, 어, 이 배지에다가 이 제한 영양소로 히스티딘을 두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 배지에 히스티딘을 빼버리는 거죠. 어, 그러면은 이 히스티딘을 합성하지 못하는 살모넬라 변이주, histidine negative인 이 변이주 같은 경우는 거기서 생장을 할 수 없어요. 어, 그런데 여기에 어떤 돌연변이원을 거기다가 넣었을 때 이 균주의 복귀 돌연변이를 일으켜서 이것이 히스티딘 합성 가능한 histidine positive한 상태로 돌연변이가 되어 버리는 거죠. 어, 다시 이제 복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경우에는 히스티딘이 없는 환경에서도 잘 자라게 되겠죠. 돌연변이가 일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이 돌연변이 유발 가능성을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돌연변이 원이 있을 때에 그 돌연변이 원이 이런 그 돌연변이 유발 가능성이 있는지를 평가할 때에 사용을 하는 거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주로 유전 독성 시험에 어, 잠재적인 발암 가능성을 예측하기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 자, 다음 네 번째 문제는 어, 미생물 규격에서 엔씨엠엠이라고 하는 거. 자, 시험을, 어, 미생물 시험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필드에서 많이 해보신 분들은 이제 요 용어가 어, 뭐 이제는 친숙할 텐데, 자, 이거 같은 경우도 이미 어, 필기 기출 문제로는 최근에 나온 적이 몇 번 있습니다. 어, 근데 실기에서는 이게 처음 나왔고요. 그리고 어, 식품 공전에서 미생물 기준 규격을 이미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예전에는 어떤 실험을 할 때, 미생물 실험을 할 때 검사의 그 검체 채취수를 이제 하나로 했다면, 이제는 어떤 통계적 기법을 사용을 해서 미생물 기준 규격을 이렇게 엔씨엠엠으로 둡니다. 네. 어, 보면 이제 N이라고 하는 건 검사하기 위한 시료의 수, 보통은 N을 오로 둬서 어, 시료수를 다섯 개로 어, 실험을 합니다. 그런 다음 어, 이 C는 최대 허용 시료수이고 어, small m은 미생물 허용 기준치, 어, 최소 기준치이고요. 그다음 large M은 미생물의 최대 허용 한계치 로서 이제 요 중간에 중간에 어떤 그 들어있는 그런 미생물 수가 나왔다라고 했을 때 그거 그게 최대 허용 시료수로 몇 개까지 허용이 되냐, 뭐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내용이 복잡하기 때문에 우리가 또 필기 그리고 실기 이론에서 또 아주 상세하게 다루었기 때문에 이제 요 내용은 구체적으로 이제 여기서는 설명하지 않고, 네, 그거는 교재나 강의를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이제 요렇게 엔씨엠엠의 정의를 묻는 문제가 이제 나왔기 때문에 어, 뭐 향후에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네, 구체적으로 또 예시를 들면서 어, 문제가 나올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은 오 번. 어, 이거는 법령 관련된 문제인데 식품의 자가품질 검사 항목을 채우시오 라고 해서 아, 이건 또 뭐지? 아, 또 요렇게 어, 생각이 드셨을 텐데 요거는 어떤 식품의 기준 규격에 있는 그 기준 어, 항목이랑은 또 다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식품 제조 공장에서 자가품질 검사를 하잖아요. 어, 그때는 식품의 기준 및 규격에 있는 모든 항목을 검사하는 것이 아니라 자가품질 검사 항목으로 정해진 그 항목만을 어, 검사하도록 되어 있고요. 어, 요거는 식품 등의 자가품질 검사 항목 지정이라고 하는 그 고시에 각각의 이제 식품 유형별로 나와 있는데 뭐 우리가 그걸 다 외울 수는 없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요거를 실제로 이제 검사해 보신 분들은 맞추셨을 테지만 대부분은 어렵다라고 느끼셨을 텐데 그래도 여기에 어, 뭐 약간의 희망이 있습니다. 자, 빙과류에서 빙과에 대한 검사 항목을 줬어요. 그러니까 세균수랑 대장균군을 줬죠. 근데 요게 이제 같은 구분에 속하고 식품 유형이 유사하기 때문에 식용 얼음도 어, 마찬가지로 세균수와 대장균군이 네, 자가품질 검사 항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식용 유지류에서 이제 참기름과 들기름이 있는데 들기름 같은 경우는 벤조피렌과 산화방지제 검사를 하는데요. 어, 참기름에서는 벤조피렌만 검사 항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완벽하지 않더라도 이제 요거를 참고로 해서 이렇게 유사하게 작성을 해주셨으면 어느 정도 부분 점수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중 식물유래 감미료를 고르시오. 자, 우리가 식품 첨가물 기준 규격에서 아, 감미료라는 건 자, 요런 거 있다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알겠는데 아, 이게 식물 유래인지까지는 또 잘 모르겠죠. 어, 정답은 이 번과 사 번이고요. 일 번 사카린 나트륨과 삼 번 아스파탐 같은 경우는 이제 합성하는 방법으로 어, 제조를 합니다. 그래서 스테비올 배당체는 뭐 요즘에 요거랑 더불어서 이제 효소 처리 스테비아라고 하는 걸 감미료로 많이 활용을 하죠. 그래서 어, 그 두 가지가 이제 스테비아라고 하는 어떤 잎을 건조를 해서 열수 추출을 한 다음에 어떤 정제 과정을 거쳐서 어, 감미료로서 활용을 합니다. 그다음 어, 네 번째 글리실리진산 나트륨 같은 경우는 요 글리실리진산이 감초 뿌리에 있는 성분이고, 네, 요 천연 화합물을 활용을 해서 거기다가 나트륨만 붙여서 어, 그리고 감미료로 또 활용을 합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식품화학에서 어, 마이야르 반응, 음? 그 안에 이제 스트레커 반응에 대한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그에서 어, 생성물, 네, 요 스트레커 반응에서 생성되는 생성물을 포함해서 설명하시오라고 했고요. 네, 요것도 마찬가지로 필기에서는 또 출제가 되었었고, 그리고 우리가 이론에서도 또 중요하다라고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의 반드시 포함해야 되는 키워드는 요거예요. 어, 알데히드. 알데히드가 생성물이기 때문에 어, 요거를 포함해서 쓰셨어야지 어느 정도 점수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마이야르 반응의 어, 뭐 초기 단계, 중간 단계, 최종 단계가 있는데 그 최종 단계에서 어, 스트레커 반응이 있고 그때의 알데하이드가 생성되면서 이것이 어떤 식품에 가열을 했을 때의 향기 성분, 간장의 향기 생성에 주된 어, 반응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 우리가 마이야르 반응에 대해서 어, 메일라드 반응, 마이야르 반응이라고도 하는데 어, 그거에 대해서 보시면은 자, 초기, 중간, 그 다음에 이제 뒤쪽에 최종 단계가 있는데 어, 초기 단계에서 중요한 거는 요거예요. 또, 또 다른 문제들이 출제될 수 있으니까 어, 요 단계별로 또 중요한 내용을 알아두시는 것이 좋겠죠. 어, 당류 성분이랑 아미노 화합물이 축합 반응을 일으켜서 어, 메일라드 리액션이 이제 어, 출발을 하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아마도리 전이 반응이 일어나고 중간 단계에서 리덕톤류라든지 에이치엠에프 이런 성분들이 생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최종 단계인데 최종 단계에서 스트레커 반응과 알돌형 축합 반응이 일어나요. 근데 여기에서 스트레커 반응에서는 앞서서 설명했던 것처럼 알데하이드가 생기면서 이런 향기 생성에 주된 반응이 되겠고, 우리가 어떤 어, 커피를 볶는다든지 아니면 빵을 굽는다든지 이렇게 했을 때에 어, 갈색이 되면서 그 특유의 향이 나죠. 어, 그것이 이제 요 성분입니다. 그 다음 알돌형 축합 반응에서는 이 갈색의 어, 형광성 멜라노이딘이 형성이 돼요. 그래서 어, 빵을 구웠을 때 그 갈색, 그리고 어, 커피 원두를 로스팅했을 때의 그 갈색을 띠는 것이 이 멜라노이딘이라고 하는 색소 때문에 그런 거니까, 자, 요런, 요것도 이제 출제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메일라드 반응의 구체적인 이제 반응 기작들을 잘 학습을 해 놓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문제들이 이제 이런 정도의 문제들이 출제되었는데 어, 기존에 그 필기 시험에 준비를 잘 하셨고 그다음 어, 이론을 잘 학습하신 분이라면 육십 점 이상은 그래도 어, 무난하게 또 어, 넘으셨을 그런 정도의 수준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앞으로는 이십육 년부터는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냐. 지금 필기 시험을 보지 않으신 분이라면 필기 시험을 준비하실 때부터 좀 체계적으로 학습을 하시고 어, 이론을 먼저 보신 다음에 또 기출문제를 많이 보시고 그러면서 이제 신유형과 변형 문제를 대비하시는 것이 좋겠죠. 그러니까 필기 시험도 준비를 하면서 실기 시험까지 어, 병행해서 어, 준비를 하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존 이론에다가 해썹과 법령 부분이 또 지속적으로 어, 많이 출제가 되고 그리고 새로운 문제들이 또 출제가 되기 때문에 어, 요거를 좀 강화해서 학습하시는 것이 좋은데, 사실 해썹이랑 법령 부분은 내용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우리가 다 볼 수는 없으니까 해커스 교재에 있는 것이랑 그냥 강의에서 설명하는 것들 위주로만 학습을 해놓으시, 해놓으시면 어느 정도는 다 커버가 되실 겁니다. 그다음 계산 문제가 또 지속적으로 뭐 서너 문제 이렇게 출제가 되기 때문에 계산 문제 같은 경우는 기존에 출제된 내용들 위주로 어, 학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런 어, 학습 방향을 설정하시고 이십육 년도에는 네, 일 회, 이 회, 삼 회에 어, 무난하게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어, 총평 강의는 마치겠습니다.